안녕하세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요, 음, 저희 꽃밭에 꽃이 핀 아이들과 그리고 앞으로 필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음, 여러분들께 어, 보여드리고요. 어, 그리고 뒤에 쪽 후반부 쪽으로는 번식도 잘 되고 어, 그리고 어, 삽목이 잘 되는 어, 키우기 쉬운 그런 아이들을 위주로 어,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루하실까봐 그 어, 타임스탬프를 공지 댓글에, 어, 공지 댓글에 올려드릴 거니까요. 어, 그렇게 찾아서 보셔도 돼요. 어, 목단이 예쁘게 피고 있어요. 요즘 한창 피고 있는데요. 음, 꽃송이들이 아주 큼직하고 탐스럽죠. 그리고 이 아이들이 향기까지 있어서 어, 요즘 이맘때면은 해마다 너무 좋더라고요. 어, 종류도 많은데 저는 지금 어, 키울 곳이 많지 않아서 또 워낙 꽃 종류들이 많다 보니까 이 아이는 못 드리고 있어요. 다른 종류는 그냥 이 하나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미니하우스에서 내놓은 아이들이 이렇게 어, 밖에 많이 나와 있어요. 화분으로. 그리고 왼쪽에 여기 밑에 있는 아이는 어, 최근에 나눔을 받은 임파첸스인데 요양 중이고요. 음, 꽃님들한테 어, 제가 어, 나눔 받은 게 많더라고요. 의외로. 어, 그래서 나눔은 어, 하는 사람도 좋지만 받는 사람도 기쁘고 어, 주는 사람은 또 어, 줘서 어, 기쁘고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나눔은 항상 행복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길은 아주 작은 길이지만 저한테는 어, 행복한 꽃길이에요. 음, 지금 꽃은 얼마 없지만 어, 옆에 작약, 작약들도 피고 그러면 어, 더 예쁠 그런 곳이거든요. 음, 이곳에서 좋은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어, 계획도 많이 세우고 음, 모든 잡념은 잊어버리고 어, 그렇게 왔다 갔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바쁘게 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길이에요. 어, 오른쪽에는 작약이 음, 꽃봉오리들을 올리고 있는데요. 음, 그 목단하고의 차이는, 목단은 어, 줄기가 나무로 되어 있죠. 그래서 나무에서 어, 봄이 되면 싹이 나와요. 어, 그리고 이 어, 작약은 이 줄기들이 겨울에는 다 죽고 없어지고 뿌리만 살아 있거든요. 그래서 뿌리에서 봄 되면 어, 싹이 줄기가 새로 나와서 꽃이 피고요. 그리고 여기 이거는 어, 사계사랑초예요. 음, 제가 어, 꽃밭을 지금 어, 이렇게 부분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음, 꽃이 많지를 않아서 그래요. 어, 금낭화들도 지금 피고, 피어 있고, 어, 그리고 어, 수선화들은 많이 졌어요. 어, 나중에 심은 아이들만 조금 남아 있고요. 음, 알리움들이 지금 어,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꽃 피면 올려드릴 거고요. 어, 이곳은 이제 어, 수국밭인데요. 어, 수국밭에 음, 가장자리 쪽으로는 흰 목마가렛들을 심고요. 어, 그리고 어, 크리스마스 로즈를 이쪽이 약간 반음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심어줬어요. 음, 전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아주 어, 많은 꽃송이들을 다발성으로 달아주고 또 음, 개화기간이 길어서 어, 계속 오래도록 꽃을 볼 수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면은 어, 꼬투리가 있잖아요. 지금 꽃씨앗들을 만들고 있어요. 음, 꽃씨앗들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 어, 신경 써서 채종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 꽃이 좋다 보니까 이대로 어, 마른 상태로 계속 두고 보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씨앗이 저도 모르는 순간에 밑으로 땅으로 떨어져서 음, 땅에서 또 곤충들이 물어가고 남은 아이들이 어, 발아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어, 밑에는 또 아가들이 자연 발아해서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장점이 많은 아이예요. 어, 개화기간 길어서 좋고 어, 알아서 씨앗 떨구어서 또 아가들까지 만들어주고 어, 그리고 오래도록 꽃밭을 지켜줘서 좋은 꽃 크리스마스 로즈예요. 어, 그 옆쪽으로 이렇게 음, 수국들을 많이 심었어요. 그래서 어, 수국 존이라고 제가 어, 이름을 붙였는데요. 아주 어, 수국들이 음, 밑에서 어, 많은 가지들이 올라와요. 그런데 이, 지금 꽃봉오리 보이잖아요. 음, 어, 꽃 쪽으로 영양이 가게 하려면은 밑에 가지들을 위쪽으로는 남기고 밑에 아이들은 어, 잘라서 삽목을 해야 되는데 제가 바빠서 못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 나오는 아이는 오데마리라고도 하고 설구화라고도 하는데요. 전에 올렸을 때는 아주 어, 연두색이었잖아요. 점점 점점 옅어지면서 어, 흰색으로 이렇게 물들어 가고 있고요. 여기 옆에도 핑크 오데마리인데 어, 핑크 오데마리는 그, 어, 카페에서 만난 어, 사랑 한빛님이라고 계세요. 그분한테 나눔을 받은 거예요. 어, 그리 그분한테 제가 어, 여러 가지를 나눔을 받아서 꽃을 잘 보고 있어요. 음, 이렇게 어, 조금 더 어, 색깔이 물들어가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이 수국들도 나중에 꽃이 피면은 다시 올려드릴 거고요. 클레마티스들 중에서는 어, 노지에 있던 아이들 중에서 Picotee가 해마다 제일 먼저 피더라고요. 이렇게 꽃을 어, 제일 먼저 많이 피워주고 있고요. 다른 아이들도 지금 꽃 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 아이는 필루라고 하는데 필루하고 어, 옆에 엠버는 음, 최근에 어, 들여온 아이라서 어, 온실 속에서 있던 아이들이라 어, 꽃이 이렇게 일찍 폈어요. 얘네들은 어, 벌써 진 아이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클레마티스들은 나중에 다시 어, 모아서 또 올려드릴 거고요. 어, 이 아이는 흑춘인데요. 동백꽃이죠. 어, 두 송이가 이렇게 피었고 어, 지금은 어, 한 송이 남아 있어요. 다 지고. 그래서 동백이들도 끝물이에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이곳에 있는 이 아이가 음, 에키움 보석타워예요. 어, 제가 아주 어, 좋아하는 아이인데 어, 전에도 키웠었는데 에키움 보석타워도 보석타워, 어, 그 에키움도 종류가 여러 종류거든요. 근데 그때 그 아이는 보석타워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다시 어, 씨앗으로 요거는 밑에는 파종을 하고 위에는 모종으로 교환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꼭 꽃까지 보고 씨앗까지 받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에요. 아, 그리고 여기 음, 흑진주라고 하는데요. 겹 페추니아인데 어, 페추니아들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 아이는 아주 고급스럽죠. 음, 아까 그 오데마리랑 그 사랑한빛님한테 받은 아이예요. 이렇게 귀한 아이를 저한테 또 어, 품게 해주시고 참 감사하죠. 어, 저도 어, 그분께 어, 드린 거는 많지 않은데 음, 이렇게 어, 귀한 꽃들을 주셨어요. 그래서 어, 삽목도 해놨는데요. 삽목이 아주 페추니아들은 삽목이 아주 잘 되거든요. 어, 그래서 꽃을 키울 때는 이렇게 어, 삽목이 잘 되는 아이들이 좋아요. 그래서 번식 잘 되는 아이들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분홍 미니 안개라고 하는데요. 많이 보셨죠? 어, 전에도 제가 또 어느 영상에선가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작은 꽃망울들이 어, 따닥따닥 피고 또 지고 나면은 어, 씨앗 꼬투리들이 생기는데요. 제, 나, 제 눈에는 씨앗 꼬투리가 보여요. 여러분들은 아마 안 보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미세 씨앗들이 바닥에 어, 꽃을 놓았던 자리 그 주변으로 많이 떨어져요. 그러면 그 아이들이 또 다 하나하나 발아를 해요. 그러면 자연 발아해서 또 꽃을 피우고 그렇게 계속 일 년 동안 음, 계속 피우지고 하고 또 발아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심으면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 공짜로 볼 수 있는 꽃이에요. <laughs> 어, 그래서 추천드리고요. 여기 목마가렛들도 어, 가격이 아주 저렴해요. 이천 원이거든요. 어, 색깔별로 있는데 여기 음, 오른쪽에 여기 노란색은 음, 제가 어, 또 이것도 나눔받아서 이렇게 삽목을 해서 꽃 봤어요. 어, 지금도 또 여러 개의 삽목을 해놨는데요. 어, 하얀색도 그렇고 삽목을 해서 어, 꽃 그 가장자리, 꽃밭 가장자리로 심어주면 아주 예쁘고 좋고요. 이런 아이들, 그 목마가렛들은 음, 겨울에는 월동을 못하니까 비닐하, 비닐을 몇 겹 씌워서 어, 월동을 해도 좋고요. 안으로 들여서 또, 어, 또 해가 묵으면 목질화 되거든요. 그러면 외목대로 키우면 아주 멋진 아이예요. 그리고 물망초도 어, 예쁘죠. 음, 물망초도 흰색도 있고 그런데 음, 어, 그 아이는 어, 씨앗이, 예, 나중에 씨앗이 많이 생기니까 그 씨앗으로 번식을 시키면 되고요. 이천 원뿐이 안 하거든요. 그리고 네모필라도 어, 한 번만 심으면 그 자리에 매년 떨어져서 이렇게 해마다 어, 꽃을 음, 공짜로 보여주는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 엔젤 카랑코에, 음, 카랑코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약간 종 모양으로 생겼죠. 가격은 삼천 원씩 하는데요. 어, 한 포트에 삼천 원 하는데, 음, 이 아이들은 저렴하니까 이런 아이들도 들여서 어, 조금 키워서 삽목을 해서 여러 개를 늘리고 또 큰 화분에다가 심어서 어, 삽목이 아주 잘 되니까 어, 많이 늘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대품으로 어, 키워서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또 어, 삽목한 거 다른 것으로 교환도 할 수 있는 아주 장점이 많은 음, 그런 아이들이죠. 일단 키우기가 쉬워요.
아, 그리고 어, 차가 플록스는 음, 사실 다년초지만 전에도 제가 소개를 드렸는데 이번에 또 왜 올려드리냐면은 이렇게 아주 어, 줄기는 가냘픈데 꽃송이들이 많이 달려요. 아주 다발성으로 이렇게 꽃들이 달리기 때문에 음, 늘려가면 좋고요. 한 포트에 약 삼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어, 이 아이도 그 사랑한비님한테 나눔받은 건 또 다른 쪽에도 심어줬는데 이쪽에다 이제 같이 옮겨서 어, 많게 이렇게 좀 더 늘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삽목을 해서 보니까 뿌리가 잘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아이예요. 번식이 일단 쉬워서 음, 그렇게 또 번식들을 하시면 좋겠어서 올려드렸고요. 여기부터는 이제 모종 제가 이제 씨앗으로 파종을 한 아이들인데요. 바빠서 어, 못 옮겨주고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이 아이는 어, 백일홍인데 수입해, 씨앗을 수입한 분한테 어, 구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은 이렇게 구입을 해서 심고 다음 해부터는 어, 씨앗이 이제 이 꽃이 피고 난 다음에 씨앗이 생길 거잖아요. 그런 아이들을 받아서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흔한 백일홍이 아니라요. 아주 고급종이거든요. 꽃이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어, 그래서 다음에는 씨앗으로 심을 거고요. 어, 여기까지 어, 바쁘게 왔는데요. 어, 제가 사랑초에 대해서 언급을 하자면 지금 쥐가 물어가고 조금밖에 없어서 나눔을 좀 고심하고 있는데요. 조만간 올려드릴 거예요. 어, 그때 또 다시 뵙도록 하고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